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림킴입니다. 오늘은 집 근처에 캠핑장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왔는데요. 여기는 초이휴 캠핑장이에요. 너무 추워. 지금 영하 7도?
짜잔!
8도? 정도인데 일단 빠르게 피칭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잔!
<laughs> 펼쳐!
아이스크림. 짜잔! 먹었으면 싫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짜잔, 저거 받은 탱탱볼이에요.
사이 안 닿지?
아, 삐까, 아, 그치, 아.
땡기 어렵지 않나? 손.
내가 최대한
이쪽에 달이 있고 이쪽에는 해가 있어.
여러분 진짜, 진짜 해가 사람이에요.
오. 네?
근데 진짜 오누이야계에서 진짜 해야 달이 된 오누이야.
그래. 땡겨.
엄마가 네. 이름을 넣자. 이름을 넣자.
자?
이름을 넣자. 메리 크리스마스. 아싸, 이거 밖에 나가서 펴야겠다.
아니야.
얼마나 많이야. 너무 좋아.
금방 해. 너무 추울 때는 스피드가 생명이긴 해요. 빨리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넣었습니다. 집어넣었어.
짜잔. 그것도 할 거야?
뭐?
기장.
해야. 은야, 난로 이거 조심해야 돼. 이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오늘 세팅은 텐트는 헬리녹스 노나돔 가지고 왔고요. 그라운드 시트랑 위에 플라이까지 다 씌웠습니다. 여기 앞에 맘스플라워에서 나온 플랫 버너 거치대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조립해서 할 수 있고 여기 설거지하고 그릇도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접시랑 가스 연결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스노우피크 주전자 가지고 왔고, 헬리녹스에서 나오는 체어원 그리고 테이블 원인데 FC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으로 의자랑 테이블을 가지고 왔고, 잭커리에서 나온 파워뱅크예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이 밑에는 맘스플라워에서 나오는 2단 shelf인데요. 이렇게 무거운 파워뱅크를 올려도 거뜬하더라고요. 스노우피크에서 나오는 야행 쿠커 해놨습니다. 토르박스 가지고 왔는데요. 패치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으로 약간 포인트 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오레고니안 캠프에서 나오는 팝업백 가지고 왔고요. 예티에서 나온 소프트 쿨러 가지고 왔고요. 헬리녹스 야침 이렇게 하나, 두 개, 니모 오라매트 깔았고, 그리고 올드마운틴에서 나오는 카케모노 몽벨 침낭하고 포켓베드 전기장판을 사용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 팬히터가 아닌 파세코 난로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잘 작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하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GB 프로젝트 설치를 해놨고요. 쿤스트바움에서 나오는 랜턴 거치대 해가지고 코로니스타 골제로 쉐이드 해서 해놨고, 제로코 해가지고 골제로를 연결해놨습니다. 여기 필드 오피스 가지고 왔는데요. 일산화탄소 경보기랑 조명 이렇게 얹어놨습니다. 위에 조명은 골제로 여기 하나 놨고요. 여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하나 더 놨고요. 그리고 크레모아 네오 20 설치를 해놨습니다. 안에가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지금 5시 반 정도 됐는데 캠핑장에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뭐 세팅하고 뭐 이렇게 캠핑장 둘러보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잭커리 파워뱅크 1000을 한번 사용해볼까 해요. 오토 캠핑에 왜 파워뱅크가 필요하냐 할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캠핑장에 갔을 때 캠핑장이 기본적으로 600W 이상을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600W가 정확히 어느 정도의 양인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이 600W를 초과하신 것 같아요. 다른 이제 캠퍼분들이. 그때 이제 차단기가 내려가서 전기장판이 안 돼가지고 좀 추위에 떨었던 적이 한 번 있어요. 그런 불상사가 없게 파워뱅크를 하나 가지고 다니면 전기장판 정도는 아주 따뜻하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전기 사용을 요걸로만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잭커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잭커리에서 나온 솔라 제너레이터 1000이라는 파워뱅크고요. 이 잭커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2012년 캘리포니아에서 설립된 회사고요. 그리고 2016년에 세계 최초의 리튬 휴대용 파워뱅크를 출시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판매량이 거의 300만 대에 육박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파워뱅크의 용량은 1000E고요. 정격 출력이 1000W입니다. 그리고 순수 정현파고요. 안전을 위해서 BMS 시스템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온도가 올라가는 거를 보호해주고 또 과전류 될 수 있는 거를 보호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량은 10.63kg인데요. 제가 이거를 들더라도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더라도 엄청나게 무거워서 가지고 다닐 수 없을 정도의 무게는 아니에요. 이 정도의 용량인데 이 정도의 무게면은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충전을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요. 어댑터를 연결해가지고 AC 콘센트를 연결해서 충전하는 방식이 있고요. 차량용 시거잭을 이용해서 충전하는 방식하고 태양광 패널을 연결해가지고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때 출력을 어떤 걸로 할 수 있냐, 시거잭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USB 220V를 이용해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작동이 되거든요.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고 인풋이 몇 와트로 되는지 아웃풋이 몇 와트로 되는지 표시가 됩니다. 7가지의 장비를 동시에 충전할 수가 있다고 해요. 안전 인증을 받은 안정성이 인증된 그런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안정성이 인증이 돼야지 사용하실 때 마음 졸이지 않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단 지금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가격이 너무 좋아요. 용량이 1000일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지는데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전기장판, 뭐 휴대폰 충전, 그리고 뭐 카메라 충전, 노트북 충전 이런 거는 다 가능하시고요. 헤어드라이도 보면은 1000와트 미만의 사용 가능한 헤어 드라이기가 있어요. 그런 거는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전자레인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나 이런 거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와트 수가 많이 먹기 때문에 오랜 사용은 못하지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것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죠. 그럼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핸드폰 충전이라든지 뭐 카메라 충전도 해보고, 주로 사용할 거는 오늘은 전기장판이에요. 그래서 전기장판을 두 개 연결했을 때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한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220V랑 시거잭 사용하는 부분에 이렇게 고무 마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덮어놓으면 먼지라든지 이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활성화가 됐을 때 사용하셔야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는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초이휴 캠핑장이라는 곳인데 <laughs> 은우랑 남편이랑은 여기를 한번 방문을 했었고 저는 오늘 처음 방문을 합니다. 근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사이트가 데크로 되어 있고, 그리고 데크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새로 생긴 캠핑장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설이나 뭐 이런 거는 상당히 깔끔해요. 여기는 이마트 24 편의점이 캠핑장 안에 있습니다. 오늘 테더링을 해주다 보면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 충전을 좀 해줘야겠어. 에이씨. 데크로는 절대 안 오겠다 그랬는데 어떻게 또 데크로 와졌네. <laughs> 아무래도 겨울에는 캠핑장에 오면은 텐트 안에 있는 시간들이 많아요. 이렇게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또 시간 보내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한파 경보라고 떠가지고 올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지금 여기를 보면은 나올지 모르겠어. 영하 7.5도예요. 근데 여기 날씨를 보면은 오늘 최저 온도가 영하 14도까지 내려간다고 되어 있거든요. 바람만 안 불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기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가서 기름을 좀 사오도록 할게요. 고고 잠바 입어.
난 지팡이 가져올 거다. 야!
잠바 입어! 기름 사러 나왔는데 퇴근 시간하고 맞물려가지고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어요. Oh my god, 이거 생각을 못했네. 판단 미스입니다. 판단 미스.
엄청나게 차가 많아요. 세팅에 채우는 장난감 얹기. 이게 현실이죠. 이제 밥 먹을 준비 해볼게요. 잉? 아이고 진짜 너무 춥다. 너무 추워요. 밤 되니까 볼따구가 찢어질 것 같아. <laughs> 오, 깡깡 얼었는데? 어쩜 좋아? 와우!
어디 어디.
날씨가 추우니까 꺼내놔도 이 지경.
어이, 안 돼.
따따따라따 따라라따따라따.
이렇게.
벽에서 좀 떼, 안쪽으로.
왜?
거기 다 젖어가지고.
엄마 침낭이잖아.
아, 그럼 엄마 춥잖아. 일로 당겨줘. 앞쪽으로.
어차피 내 침낭은 아니잖아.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뭐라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엄마 침낭은 젖어도 된다는 거야, 그럼?
뭐?
너 여태까지 엄마 침낭에 들어가 있었으면서?
아니? 나만 안 추우면 되잖아.
너 진짜 못됐다. 갈비탕에 웃고 있어.
버블리 일어나! 버블리 일어나!
버벌리가 누군데? 날씨가 춥다 보니까 방방도 못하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이번 캠핑은 아마 텐트 안에 있다가 집에 갈 것 같아요. 그냥 솔캠 가고 싶어.
들캠이 뭐야?
혼자 캠핑 가고 싶어.
싫어!
먹기 편하게 다 잘라버리겠어.
끝. 맞아요. 나도 모르게 정신 차려 이 지우야.
근데 확실히 잘 분리가 되네.
예예.
너나 정신 차리세요.
나도 모르게 너리라러 이리오야.
최은우. 아니 언제 말을 잘 듣는 걸까? 그거 봐.
모르게.
또 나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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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너 나가.
<laughs>
추위를 좀 맛보고 와라. 나가서.
알겠어.
아, 진짜 나가지 말고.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빨리 먹을 거야. 미미미 미미미 미소 뭐야? 미미미 미미미 미소 도레미
왜 안 되는지 엄마 알아.
뭐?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아니야! 아까도 안 됐어. 아까 피아노.
아까도 밥을 안 먹은 거 아니야? ASMR이야. 먹방. 소리가. 지금 설거지를 하고 왔는데 세팅을 좀 바꿨어요. 이따가 잘 때 은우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붙어서 자려고 <laughs> 야침을 이렇게 두 개를 붙였고요.
아이 그걸 얘기하면
파워뱅크 넣고 전기장판을 미리 연결을 좀 해놓으려고요. 포켓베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220V로 사용을 하는 거고 이거는 USB 1구짜리입니다. 이거는 길이도 더 길고 이거는 길이가 좀 짧아요. 침낭 안에 넣고 사용을 할 거거든요.
이것 봐요. 근데 등만 따뜻하셔도 엄청나게 따뜻해요.
그렇죠. 한번 제 거는 USB로 돼 있으니까 이쪽에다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아웃풋이 지금 181로 뜨고 있어요. 전기장판이 좀 뜨거워지면은 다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와, 추우니까 카메라도 이상해졌어. 지금 보면은 카메라를 껐거든요? 오프인데 액정이 이렇게 됐어. 안 꺼져. 먹통됐어요. 배터리를 뺐어. 다시 켰어. 이제 된다. 와, 춥긴 춥네. 영하 9.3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최저 온도가 영하 14도까지 떨어진다고 되어 있거든요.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화장실을 갔다 왔어요. 오늘은 비데가 있어가지고 엉덩이가 너무 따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기가 싫은 거야. <laughs> 그리고 설거지할 때 뜨거운 물 엄청 잘 나옵니다. 다른 개수대들보다 좀 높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허리가 안 아프게 설거지를 잘 하고 왔습니다. 수세미랑 세제가 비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게 참 좋았어요. 그리고 여긴 주말에는 아이들을 위해서 뭐 이벤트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피자 만들기도 하고 뭐 신발 던지기, 보물찾기 뭐 이런 거를 많이 준비해 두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평일이다 보니까 즐기지는 못하고 갈 것 같습니다. 어때 오냐? 전기장판 따뜻해졌어?
따뜻해져.
아무래도 220V를 껴서 그런지 열기가 USB보다는
비 내리는 호남선.
<laughs> 아무래도 더 빨리 따뜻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난 그래도 많거든.
자, 흥미진진한데. 싸. <laughs> 가자.
후이.
아, 근데 너무 시끄럽다.
오, 잘 나왔네.
아, 엄마 외계인이야? 이게 게임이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 랜덤으로 나오는데 이 모양을 이 카드 중에 찾는 거예요. 누가 더 빨리 찾는지. 나는 못하겠네.
뭐야, 엄마.
아, 어려워.
엄마, 더 집중해.
더 집중할게. 맞는 것 같아. 짜란. 틀리네. <laughs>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다.
뭐야.
아, 틀렸네. <laughs> 눈이 달라. <laughs> USB 19짜리는 지금 엄청 따뜻해졌거든요, 여기가. 그지?
와, 너무 따뜻해.
너무 따뜻해졌고, 이거 은우 걸 한번 볼게요.
어떡해.
야, 너 거 장난 아니야.
어디, 어디?
<laughs> 너 거 너무 너무 뜨거워. 날씨가 춥다 보니까 배터리 같은 게 엄청 빨리 닳아요. 카메라 배터리도 빨리 닳아가지고 지금 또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가 좀 넘은 상태고요. 배터리는 87%가 남았고 전기장판 2개에다가 카메라 배터리 충전하고 있어요. 내일 아침에는 몇 프로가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
난로를 최대한 좀 가까이 해놨어요. 춥진 않을 것 같고, 환기를 저희는 어떻게 시키냐면 이 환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이만큼 열어놓고요. 저쪽에도 이만큼 열어놨고 여기 밑에 쪽에도 열어놨고요. 이쪽에도 열어놨어요. 저는 좀 환기를 많이 시키고 자는 편이라 가지고, 그리고 여기 입구 쪽에 또 이만큼 열어놨고요. 저쪽에 또 조금 열어놨습니다. 이 정도로 환기시키면은 괜찮아요. 일산화탄소경보기 해놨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일산화탄소경보기 하나 해놨습니다. 저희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지금이 10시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잭커리 배터리는 84%가 있고요. 내일 아침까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거 그 220V로 하는 전기장판은 1단부터 6단까지 조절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USB 1구짜리는 로우랑 하이랑 미들이 있어요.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우는 지금 4단으로 해놨고요. 저는 지금 중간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기름 좀 더 채우고 그리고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영하 10.4도예요. 밖에가. 지금 바람 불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크게 막 엄청나게 춥다 막 이런 거는 지금 못 느끼고 있어요. 텐트 안에서는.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침낭에 들어가면은 사실 그렇게 춥진 않거든요. 잭커리 파워뱅크 이거 하나 있으면 1박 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전기장판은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자보도록 하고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네, 지금 아침 8시 좀 넘었는데 배터리가 27% 남았습니다. 전기장판 계속 틀어놨는데 이 정도 남았으니까 1박에 혼자 쓰면 진짜 넉넉하게 쓰고 둘이서 전기장판 사용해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얼굴이 좀 시려운 거 말고는 괜찮았는데 새벽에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 그래서 바람 소리에 좀 깼다가 잤다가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 추우니까 얼른 들어와. 그러니까 추우니까 얼른 들어오라고. 눈 밟고 있나 봐. 끓이기가 어렵네 이거. 끓질 않아서.
드릴까요? 2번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여기 캠핑장은 그래도 다 괜찮은데요. 새벽에는 차 소리가 어느 정도 좀 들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앞에가 좀 큰 도로다 보니까 도로 소음은 조금 있는 거 감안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그늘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겨울은 상관없을 것 같아. 제가 있는 D사이트 쪽이 햇빛이 제일 잘 비치는 자리인 것 같아요. 다 꺼주고요.
26%가 남았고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침낭 줄래?
응.
침낭. 맘스플라워 제품인데 스노우피크 플랫 버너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고요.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넣고요. 이렇게 해서 패킹을 하고 좋아요. 이게 구멍이 있어요. 선 있는 데를 맞춰가지고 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끼워서 여기 반대편에 또 이렇게 나사가 있는 구멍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상판이 두 개니까 이거를 이렇게 겹쳐서 넣고 이렇게 딱 체결해주면 패킹이 됩니다. 같이 딱 넣어주면 끝! 의자랑 테이블은 여기 안에다가 넣었거든요. 파우치에 넣는 시간 또 있으니까 그것도 귀찮은 거야 이제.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말아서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넣고요. 넣고요. 여기다가 예, 상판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패킹 끝. 저도 같이 캠핑하신 분한테 배웠어요. 체어를 다 여기다가 넣어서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볼핏이 끼워진 채로도 4개가 들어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텐트 말릴 겸 여기 뒤에 보시면 다 얼어 있어요. 아직도. 지금 10시 42분인데요. 영하 11.2도입니다. <laughs> 해가 이렇게 떠 있는데도 영하 11도예요. 밖에 생수를 잠깐 놔뒀는데도 바로 오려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를 밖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잭커리 파워뱅크를 이용해가지고 1박 2일을 보내봤는데요. 저는 다 쓰고 갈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남아가지고 앞으로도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초이휴 캠핑장에서 1박 2일 잘 있다가 가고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캠핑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길로에서 들어와서 이제 여기가 입구예요. 들어가면은 바로 오른쪽에 소고기집이 있어요. 여기가 좀 주차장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모든 사이트가 다 데크로 되어 있어요. D36번이에요. 그 D 사이트들이 좀 크기가 큽니다. 뒤에 에어 텐트랑 이렇게 해놔도 이 정도의 크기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노스피크 엄청 큰 텐트가 되어 있는데 이 정도의 데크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D24번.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여기가 C18번, 그리고 C17번 이런 식으로 여기 라인은 다 C 사이트고요. 저희 사이트는 여기예요. 반대쪽에 이렇게 C16번 그리고 C15번 그리고 여기. 근데 여기 사이트가 좋은 것 같아. D19번. 왜냐면 여기가 있고 이 옆에 공간이 좀 있어서 답답한 느낌은 없어요. 여기 유치부, 초등부, 그리고 옆에 view는 이렇게 저기 산도 보이고 메인 건물이 있어요. 저기 옥상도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 파란 문 있는 쪽이 이제 관리실이에요. 체크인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 문 색깔이 색색깔로 돼 있죠? 개수대 이렇게 이쪽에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세척실 안에는 무척 따뜻해요. 그리고 여자 샤워실, 이렇게 신발 놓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거울도 있고 비밀번호로 다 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옷 보관도 가능하고, 이제 샤워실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습니다. 드라이 없는데도 은근히 많은데 여기는 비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3칸 있고요. 여기 세면대 이렇게 있습니다. 여자 샤워장, 남자 화장실. 여기 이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옥상에 올라왔는데 상당히 미끄러워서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있고요. 도로가 있고, 저쪽에는 그래도 산이 어느 정도 보여서 좋네요. 편의점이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료수랑도 다 있고요. 상품이 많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도 있고. 그래서 키오스크로 해가지고 셀프 계산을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이게 오른쪽에 A 사이트고 여기가 B 사이트예요. 근데 A 사이트랑 B 사이트는 D 사이트보다는 좀 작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넓네요. 그래서 A 사이트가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여기는 김내 하나 딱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빙 쉘 올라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B 사이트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래요. 모든 사이트가 데크로 돼 있고 데크 크기가 조금씩 다르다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캠핑장입니다. 근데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가까워서 괜찮을 것 같아요.